지금 이거 심잖아요. 추석 때 나와요. 그때 돈 됩니다. 자, 여름 쪽파는 무조건 이렇게 알이 굵은 거. 자, 하나씩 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 개씩. 자, 요 쪽파 종구인데요. 쪽파 종구인데 이제 자, 되게 실하죠, 그죠? 되게 실하고 요 쪽파 종구는 지금 심으면요, 추석 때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추석 때 나오는데 보통 쪽파 종구는 요거 심으면 45일 후에 수확을 하거든요. 근데 여름 같은 경우는 이게 워낙 가늘게 올라오고 웃자라기 때문에 45일 조금 더 걸려요. 그래서 한 넉넉하게 두 달 잡고, 그래서 요거 쪽파 종구를 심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 심잖아요. 추석 때 나와요. 그때 돈 됩니다. 진짜 돈 돼요. 자, 돈 되는 작물 쪽파. 지금 몇 년 동안 쪽파가 가격이 정말 비쌌거든요. 정말 비싸서 우리가 이제 매년 쪽파를 조금 조금 늘려 나가는데 쪽파가 진짜 괜찮아요. 괜찮고, 더군다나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쪽파를 껍데기를 탈피해서 택배를 보내잖아요. 자, 쪽파는 탈피하는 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우리는 이제 그거를 탈피를 해서 보내니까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요. 우리 농장에서 직접 뽑아서 우리가 택배 보낼 때 이거를 사겠냐, 이거를 사겠냐. <laughs> 쪽파가 이렇게 금방 까졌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지금 심을 때요, 또 하나씩 심는 게 아니라 약간 두 개씩 이렇게 심으면 좋아요. 두 개씩. 왜 두 개씩 심냐면 여름 같은 경우는 이게 쪽파가 가늘게 올라와요. 그러면 수확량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두 개씩 심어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여름 쪽파 같은 경우는 되도록이면 종구가 커야 돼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되게 굵죠. 예. 여름 거는 무조건 굵어야 돼. 그래야만 수확량이 많이 나와요. 그렇지 않고 그냥 가는 걸로 하잖아요. 그러면 수확량이 너무 떨어져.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심었다, 이렇게 다 심었다, 여기 심어서 수확량이 떨어지면 어쨌든 돈이 별로 안 되잖아요. 그죠? 예, 어쨌든 심어서 돈을 대기 위해서 우리가 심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텃밭 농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많이 나오게 하려면 이렇게 한 개가 아니라 이렇게 두 개씩 심어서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쪽파 종구 요 관리 같은 경우는 우리가 5월 말 6월 초 요때 수확을 해가지고 이 밭에서 우리가 수확을 했었어요. 그래서 정말 바싹 말라야 돼요. 바싹 말려도 이렇게 알이 굵을 정도로 이런 쪽파 종구를 심으면 정말 실하게 올라오거든요. 제가 지금 관리만 잘하면 추석 때 돈이 됩니다. 자, 돈이 되고요. 요 심는 방법은 지금 여기에 보면 이렇게 14구짜리인데 기비를 어쨌든 복합 비료하고 토양 살충제 이 정도 하고서 로타리를 쳤어요. 치고서 요 이제 비닐 멀칭을 반드시 해줘야 돼. 비닐 멀칭을 한 다음에 이제 요거 쪽파를 심는데, 심고서 이제 어느 정도 자라면 추비도 한 2번 정도 줘야 돼요. 추비도 주고 이러면 요 쪽파 아마 추석이 좀 늦게 했거든요. 그때 수확하면 진짜 돈 되는 작물 쪽파입니다. 이거 쪽파. 하여튼 제가 이렇게 심어 보니까요, 쪽파 같은 경우는 일단은 쪽파 종구가, 여름 쪽파는 무조건 종구가 굵어야 돼요. 예. 굵어야만 수확량이 많고 실하게 올라오거든요. 여름에 뭐 농사 잘 되는 게 있어요. 그죠? 그래도 종구라도 이렇게 좋으면 굵게 올라온다는 거. 자, 요거 <clears throat> 이렇게 한번 심어보세요. 지금 우리 여기 한 300 몇 평 되는데 생각 외로 그래도 종구가 많이 들어가요, 여기. 예, 많이 들어가는데 뭐 쪽파 종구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거 한 번만 제대로 쪽파 관리를 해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돈 안 들이고서 쪽파 종구를 계속 생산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우리는 일부러 쪽파 종구를 생산하기 위해서 종구 생산하는 데는 이거를 진짜 거름을 많이 줘요. 그래서 굵게 만드는 거지. 그래서 여름 쪽파를 만들고, 그 다음에 여름 쪽파는 이제 지금 추석 때 나오는 거 지금 만들고요. 가을에 김장 때 나오는 거는 8월 말 9월 초에 심으면 이제 그게 김장 쪽파가 되거든요. 자, 그렇게 한번 도전해 보세요. 텃밭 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올해 쪽파 농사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근데 이거 여름에 심는 거 이거 굉장히 힘들어. 왜냐면 이렇게 심는 것도 그렇고 나중에 관리하는 것도 그렇고 쉽지만은 않아요. 그래서 여기 우리가 여기 보면 쪽파 종구가 이렇게 좋아요, 다. 예, 정말 좋잖아요. 자, 이렇게 좋은 종구를 심어야만 쪽파가 진짜 정말 괜찮게 나거든요. 이거 지금 벌써 5, 6, 6, 7 거의 2달 반 정도 말렸는데도 이렇게 종구가 좋은 거는 이건 뭐 거의 특 A급이라고 볼 수 있어요. 특 A급. 자, 여기도 이제 촉이 벌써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하죠. 요거. 자, 올해 쪽파 농사요. 한번 지금 도전해 보세요. 쪽파 해보니까 돈이 됩니다. 작년 9월, 10월 달에 깐쪽파 한 단에 1kg 한 단에 23,000원까지 갔었어요. 자, 쪽파 농사, 돈 되는 농사, 쪽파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농장에서 직접 뽑아서 우리가 택배 보낼 때 이거를 사겠냐, 이거를 사겠냐. <laughs>